네, 뱀니를 타고 이렇게 1시간 연속 관성 드리프트 음악을 들으면서 서울 영등포에 있는 스즈키 영등포점에 시승을 하는 형님을 만나러 왔습니다.
뭐야 이 Make Life Ride. <laughs>
황 대표님, 지금 여기 스즈키 영등포점 시승차가 굉장히 많다 그러는데 장점이 어떤 게 있을까요?
예. 예. 아, 네네네. 아무래도 고객분들께서 차량을 이제 선택하시려면은 뭐 실물도 보셔야 되고 이제 타보시는 게 제일 선택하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뭐 시승차를 많이 준비하고 있습니다.
제가 딴 데서도 시승해 보면은 좀 절차 같은 것도 복잡하고 한데 좀 여기 시승을 하려면은 절차는 어떻게 되나요?
예, 예. 시승하시려면 우선 그 예약 전화 주시고 그리고 이제 이종 소형 당연히 있으셔야 되고요.
네. 네네.
예, 그리고 뭐 장구를 챙겨서 오시면 되고 그렇습니다.
와가지고 내가 생각했던 모델 말고 다른 것도 혹시 그 자리에서 현장에서 좀 시승이 가능하나요?
웬만하면 해드리고 있습니다. 네, 저희가 업무 스케줄이 너무 바쁠 때만 아니면은 웬만하면 해드리고 있습니다.
마지막으로 저희 왜 바이크 타는 사람들의 그 국룰 있지 않습니까? 시승하거나 이렇게 깔면 인수. <laughs> 그거는 이제 어떻게 되나요? 만약에 시승차가 사고가 난다.
아, 일단 이제 타시다가 이제 혼자서 넘어지면은 수리 비용은 저희가 실비로 해가지고 이제 받고 있습니다.
예. 예. <laughs>
왜냐면은 저희도 이제 자차보험을 넣고 싶은데 가입을 안 해줘요, 보험사가.
이런 거 중요하죠. 새로 오시는 분.
예, 그 안타깝지만 이제 그 부분은 부담이 좀 있죠.
만약에 깔면은 그 시승차를 인수를 할 수도 있는 건가요?
예. 인수가 안 됩니다.
아, 시승차는 인수가 안 되고.
<laughs> 그렇습니다. 예, 예.
<laughs>
그 수리 비용은 뭐 혹시라도 이제 파손이 생기면은 저희가 최저 이제 비용으로 해가지고
네. 네.
마지막으로 또 저도 스즈키를 바이크를 오래 탔는데 스즈키를 올해 처음 타봤어요. 작년에 이제 타가지고. 근데 스즈키가 굉장히 만족스럽더라고요. 그래서 앞으로 이제 스즈키 또 라이더들이 많아질 수 있잖아요. 라이더분들을 위해서 영등포점에서 한마디 해주십시오, 황 대표님. 스즈키의 장점 뭐 이런 거.
스즈키는 일단 우선은 뭐 내구성도 상당히 좋은 편이고 금액도 지금 스즈키 코리아에서 좀 마진을 줄이고 이제 괜찮은 금액에 공급하자 이런 이제 주의이기 때문에 금액도 상당히 이제 경쟁력이 있다고 생각합니다.
정비성 같은 건 어떠세요, 솔직히?
정비성은 뭐 저도 뭐 바이크 이제 오래 해서 여러 가지 많이 해봤지만 스즈키가 그래도 상당히 좋은 편이죠. 수월합니다, 다른 브랜드보다.
네, 하여튼간 오늘 이런 인터뷰도 감사드립니다. 앞으로 많은 분들이 스즈키 영등포점에 와가지고 많이 또 하시고, 신차 출고하면 영등포점만의 또 프로모션이 따로 있습니까?
그거는 이제 그달 그달 조금씩 이제 그달 그달 조금씩 달라질 수 있습니다.
그날 그날. 그달. 네, 알겠습니다. 번창하시기 바랍니다. 스즈키 감사합니다, 황 대표님. <laughs> 그 시승 하시러 오신 거잖아요.
네네네.
지금 원래 타시는 기종이 뭐죠?
C400GT라고.
벤베.
우주명차.
리터급은 처음 타보시나요?
아, 처음입니다.
시승은 해보신 경험이 있으시고요?
처음입니다.
처음인데 지금 잠바는 무슨 Make Life Ride. <laughs> 어이가 없네. 아니 근데 매뉴얼 타보셨어요?
시티백 타봤습니다. 시티백.
아니 클러치 있는 매뉴얼.
엑시브.
엑시브.
네.
그 깔면 국룰 알죠?
200m.
깔면 인수.
뭐 어차피 살 거니까.
자세.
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 자, 갑시다.
형, 이게 브레이크야, 이게 브레이크. 이 브레이크.
아, 그 정도 안 되니까.
이거 브레이크, 클러치.
자, 갑시다.
아, 먼저 가, 앞에. 내가 너. 아이, 차를 바꿀 때 깜빡이 넣어야지. <laughs> 괜찮네. 잘 타네. <laughs> 형, 떨려요?
아, 뭐 떨리진 않는데.
그치. 뭐, 탔으면, 옛날에 탔으면 돼. 똑같아.
200m 탔다니까?
응?
200m.
200m.
아, 자, 가자.
가시죠. 야, 이거 뭐, 벤리로 뭐, 리터급 따라가는 거지, 뭐. <laughs> 뭐, 못할 게 없지.
오, 재밌어.
Make Life Ride인데 오토바이는 스즈키를 타고 있네?
아, 뭐 시동을 꺼먹거나 그런 건 아니죠?
네, 우리 또
그렇지. <laughs> 타던 가라가 있는데.
이게,
응.
이게 오토바이 잘 만들었네.
<laughs> 아니, 지금 그거 타다가 아무거나 타도 잘 만든 거 아닌가? <laughs>
아, 이거 잘 만들었네, 바이크를.
어렵지 않아요, 타기. 일단 무게감이 틀리죠, 좀.
예, 무게감도 틀리고, 이게 knee grip을 안 하면 바이크가 굉장히 흔들리네.
안 돼. 맞아. 이게 지금 형이 팔에 긴장이 들어가서 더 그런 거야, 그거.
아,
그럼 이제 몸이 이렇게 서 있으니까 밑에가 힘이 빠지잖아.
예.
살짝, 살짝 좀 더 뒤로 앉아요, 뒤로.
야, 이 quick shift가 이게 신세계네.
편하지. 편하지. 좌측으로 들어오세요, 다.
쭉 직진이에요?
아, 직진 계속 저 밑으로 가야 돼.
와, 씨!
<laughs> 당기는 출력이 틀리지, 뭐.
와! 와, 이거 뭐야! <laughs> 와!
조심하십시오. 깜빡이 못 들어오시고.
어! 옆으로 빠질까요?
아이, 더 가요. 무슨, 그걸 시승하고.
더 가라고?
그럼요. 쭉 가야지. 하나 더 가서 빠질 수 있어요.
와, 이 quick shift가 이거 신세계네.
아, 이렇게 차 막히는데도 와봐야지, 형. <laughs>
아, 차 막힌 데가 진짜지?
그럼. 슬고 멈추고, 슬고 멈추고 그래야지. 그냥 땡기는 거야, 뭘, 누가 못하나? 여기서 이제 idling이나 형이 멈췄을 때 생각하는 게 있을 거 아니에요. 이게, 예, 스쿠터랑 제일 틀린 게 이렇게 차 막힐 건데.
아, 이거 근데 2단 출발 같은 건 하면 안 되나?
일단 해야죠. 모든 바이크는 일단 출발해야죠.
어.
2단 옆차기 맞는 소리 하고 계십니까? <laughs> Make life ride라며! Make life ride인데 2단 출발.
어, 어. 아, 근데 이게 포지션이, 이게 굉장히 불편한 포지션이 아닌데도,
조금 뭔가 틀리지?
예, 스쿠터랑 다르니까.
예. 제가 리뷰에서도 그랬듯이 이게 좀 적응이 돼야 돼요.
음.
그래서 knee grip이 있으면 좀 편하긴 해요, 이거는.
야, 이거 tandem 할 때랑 확실히 틀리네.
아, 그럼요. tandem이랑 완전 틀리죠. 자, 우측으로 빠질게요. 빠져가지고 저기서 돌아서 한번 봅시다. 차 조심하고.
차, 차, 차.
아, 이게 또 적응이 되면 굉장히 편한 자세 같은데?
아, 근데 그게 좀 틀려요. 그게 그래서 그 이번에 나오는 모델 있잖아요. 24년 우리가 말한 거.
네.
거기서 핸들 높이랑 그런 이 포지션 높이가 좀 틀려졌더라고.
아,
확실히 시트도 바뀌고. 좀 더 그 이제 멀티 쪽에 가니까.
아,
아, 새로 나오는 거야?
네.
근데 그게 한국 시장이라서 그러지, 솔직히 외국 시장에서 훨씬 인기 많을걸요?
그러니까 저번에 막 정리해서 막 얘기했잖아요. 그때, 아, 완전히 짬밥은 무시 못해. 와, 씨! 와, 이거 금방! 와, 리터급 무섭다. 이거 금방 치고 나가네.
아, 그렇죠. 금방 치고 나오는 만큼 금방 돼지는 거죠.
와, 와, 이거 가속감이.
<laughs> <laughs> 금방 치고 나가는 만큼 금방 돼지는 거야, 형.
와, 와,
<laughs> 타기 어려운 바이크는 아니에요, 솔직히.
그러니까. 와, 이게 내가 자세가 지금 조금 익숙치 않아서 그렇지.
그렇죠, 그렇죠. 또, 그리고 시승차니까 긴장해서 타니까.
응.
코너링 가는 것도 뭐 되게 쉽고 어렵지 않아요.
아, 바이크가 굉장히 가볍네.
예, 그렇게 무겁지 않습니다. 탈만하죠?
와, 이거 괜찮은데?
지금 제가 보기에 이거를 어디 넓은데 긴데 있잖아, 형. 쭉 뻗은 데 가서 당기는 그런 거는 시승의 의미가 별로 없어.
네. 음,
어차피 형이 원하는 포지션의 바이크가 스트리트에서 지금 스쿠터를 타다가 내가 리터급을 탔을 때 얼마나 부담이 있는지 없는지를 원하는 거잖아.
네. 음,
속도야 나중에 형이 이제 좀 어느 정도 컨트롤이 되면 그거는 뭐 땡길 수 있는 거니까 굳이 시승할 때 많이 이렇게 좀 좌우의 어떤 밸런스나 이런 걸 보는 게 좋지, 뭐 출력이나 이런 거는 사실 예, 뭐 나중에 포천 이런 데 가서 타셔도 충분한데 뭐.
음, 음, 음,
이게 탔을 때 내가 이 핸들이랑 그립 같은 걸 해보고 내가 좌우로 움직여보고 실제로 저속에서 좀 출발과 쓰고 뭐 이런 걸 했을 때 그런 것들이 얼마나 나한테 맞는지가 그게 중요해요.
음, 오케이, 오케이.
그 중에서 제일 이제 1단 넣고 처음에 바꾸면은, 바이크를 바꾸면은 엔진에서 흐르는 동력이 전달되는 그걸 느끼는 게 시승에서 제일 중요하다고 좀 봐요.
음, 오케이, 오케이.
땡기는 건 의미 없어.
음,
땡기는 건 간추링만 돼 있으면 다 되는데 뭐. <laughs>
아, 오케이. 아, 그렇지. 이렇게 섰다 출발했다.
그럼 그렇죠.
이게,
아, 그랬을 때 내가 이거를 스쿠터랑 어떻게 다른지, 그리고 리터급이 어떻게 다른지,
맞죠, 맞죠.
아, 그리고 브레이크 제동 거리는 내가 잡았을 때 이 제동 거리를 어디에서 좀 잡아야 되는지 그런 감을 익히는 게 중요하지.
음, 음, 음.
왜냐면은 형이 타려는 스타일이 막 조지고 막 그런 막 빠르게 타려는 게 아니잖아 지금. 그렇지, 이렇게 꺼먹어야지. <laughs> 이런 걸 느껴야 돼. <laughs>
와, 이 자세님이 이걸 산 이유가 있네. 와, 바이크.
아, 노멀해요.
어,
예. 저는 다른 게 있잖아요. 스쿠터도 있고.
그러니까.
왜냐면 내 와이프도 형 태워야 되잖아, 종종. 그러면 이게 좀 정적주행이 편안하게 탈 수 있는 게 필요하다고.
와, 그렇지.
막 듀크 같은데 와이프 어떻게 태워? 그래서 형이 그게 조금 더 앞으로 가면은 포지션이 이렇게 쭉 빠지면서 어깨에서 힘이 좀 빠져요. 지금 어깨에 힘이 많이 들어가 있잖아.
아,
그러니까 너무 불편하고.
어,
지금 아마 깜빡이 이런 것도 BMW에서 적응이 안 될 거예요. 그 컨트롤 뭉치 있는 데가.
네, 맞아요.
형 잠깐 저 버스 뒤에 세워보세요.
여기?
네, 잠깐 세워보세요. TCB로 돼 있지. 이게 A가 이제 제 다이나믹 모드예요. 그럼 좀 틀려요.
TCS는 5단계로 해도 돼?
TCS는 어차피 5단계로 하는 게 형한테는 좋은데 한번 빼고도 타봐요. 왜냐하면 스쿠터보다 TCS가 없으니까.
원래 3단계였는데.
자, 이제 타보세요. 좀 틀려요. 쭉 한 쑥 나갑니다. 앞에 당겨보세요, 살짝. 그치?
우와!
들리죠?
와,
B랑 C랑 B는 조금 차이인데 A는 완전히 차이나요.
음,
근데 이제 A, B, C가 앞에 초반 토크랑 그런 게 틀리지, 뒤에 가서는 어느 정도 속도가 넘어가면 거기서부터 출력 밀어주는 건 거의 비슷해요.
아,
스포츠 모드는 출력 좋고 탁 튀어나가는 만큼 제동거리나 이런 걸 형이 생각하셔야 돼요. 그치? 아까랑 틀리죠? 바로 꺼지잖아요.
아, 클러치감이 좀 틀린데?
네, 틀려요. 대신 거기서 빠르죠. 탁 치고 나가요. 땡기고. 그렇죠.
우와, 씨, 이거 뭐야?
아, 그렇죠, 그렇죠. 아, 그런 걸 느끼는 거지, 시승.
우와!
<laughs>
우와! 우와! 씨! 아, 나 죽을 뻔했어! 우와! 아, 이게,
빠른 만큼 오토바이는 빨리 가는 겁니다.
우와!
<laughs>
야, 이 스로틀감이!
틀리죠. 전혀 틀리죠.
우와!
그러니까 GT는 멈추시고,
어, 진짜 깜짝 놀랐네.
그렇지. 왜냐면 제동도 틀리잖아.
와. 야, 이 A 모드는 조금 적응이 되면 A 모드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? 와.
많이 타죠. A 모드 많이 타죠.
음.
형 어땠어요 오늘? 시승?
아, GT, 나는 GT를 위해서 태어났지.
표정이, 아, 지금 결정하신 거예요? 계약서 지금 준비.
아, 뭐 아니야. 이제 지금 내가 원하는 칼라가 뭐 아직 안 나와서 카드도 없고.
예. 아, <laughs> 존나 약한 모습 보이네. <laughs>
저거보다 낫지? 어? 저거보다 낫지 이게?
포지션이.
아, 예, 타보셔도 됩니다. 네.
시승에 관한 궁금증이 있는 모든 분들께 도움이 되는 영상이었으면 합니다. 오늘도 즐겁게 라이딩을 한 MC 자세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